샬롬, 건강히들 잘 지냈어? 지난번엔 나일강에서 건져진 모세 이야기를 했지? 오늘도 모세 이야기를 이어서 해줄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렸다고 성경에 써 있어. 요셉이 총리가 되어 흉년에서 이집트를 구해낸 사실은 점점 잊혀져 가고 있었어. 파라오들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여러 건축물들을 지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을 노예처럼 부렸지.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날로날로 번성하자 파라오는 산파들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아이가 아들이면 죽이라고 명령했어. 한 여인은 아이를 낳고 그 아기를 몰래 숨겨 키웠지. 3개월이나 말이야. 더 이상은 키울 수가 없었던 여인은 갈대 상자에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나일강으로 떠내려 보냈어. 역청은 방수 역할을 하는 건데 석유가 원료야. 식으면 굳어서 방수 역할을 한다고 해. 그 바구니는 나일강에서 목욕을 하던 공주에게 발견되었고 그 공주는 아기를 건져 모세라고 이름 지었지. 누이 미리암은 그것을 지켜보다가 얼른 공주에게 다가가 유모를 구해준다고 했어. 그래서 모세는 엄마에게 유대민족의 교육을 받고 자라게 되었어. 정말 하나님이 아니면 하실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지. 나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어쩜 이럴 수가 있을까? 신기하단다. 유대인임을 알고 자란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이 학대를 받고 자라는 모습을 보고 있을 수 없었어. 이스라엘 사람의 노동은 날로 심해졌고 애굽 사람의 감독도 더욱 포악해졌어. 하루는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을 때리는 것을 보았고 화가 난 모세는 그 애굽 사람을 죽이고 말았지. 그리고 모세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쳤어. 미디안 광야에서 결혼을 하며 장인의 양을 치던 모세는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났지. 하나님은 모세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겼어. 바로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출시키는 일이었어. 바로 성경의 출애굽기의 이야기야. 모세의 출애굽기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알 거야. 이집트 왕자라는 영화로도 만들어졌지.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자긴 할 수 없다고 말했어. 아마 파라오의 힘과 권력을 알아서 그랬을 것 같아. 하나님은 모세를 도와줄 사촌 아론과 함께 가라고 하셨어. 모세는 파라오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이 땅에서 내보내달라고 말했어. 하지만 파라오는 그렇게 할 수 없다고 했지. 하나님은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셨어. 애굽의 마술사들도 똑같은 일을 했지.
그러자 파라오는 고집을 부렸고 7일 동안 애굽의 사람들은 마실 물이 없어서 우물을 팠지. 7일 후에는 온 이집트가 개구리로 가득 차게 되었어. 하나님은 파라오가 고집을 부릴수록 더 큰 재앙을 준비해 두셨어. 애굽 땅의 먼지가 이로 변했고 그 다음은 파리떼가 나타났지. 짐승들이 죽임을 당했고 종기들로 사람들이 괴로워했어. 우박을 내리셔서 짐승도 농작물들도 나무도 죽게 하셨고 메뚜기 떼가 온 땅을 덮었지. 3일 동안은 어두움만 있었고 마침내 마지막에는 처음 태어난 모든 생명들이 죽게 되었지. 그러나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는 죽음이 임하지 않았어. 드디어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나가라고 했어. 애굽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서둘러 보냈지. 더 큰 일이 일어나면 안 되니까. 그런데 종살이하던 백성들을 내보낸 파라오는 마음을 돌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기 시작했어. 파라오의 군대가 가까이 온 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여기까지 와서 죽게 하냐고 불평을 하기 시작했지. 바로 앞은 바다였거든. 모세가 지팡이로 바다를 가리키자 밤새도록 바람이 불어 바닷물을 뒤로 밀어내어 바다가 갈라졌지. 기적이 일어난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 가운데 마른 땅을 건넜고 그들을 쫓아오던 파라오의 군대는 바다가 합쳐지고 다시 깊어져서 모두 죽고 말았지. 이때 왕이 궁금하지 않니? 정말 역사에 있는 왕인지 말이야. 장자가 빨리 죽어 차남이 왕이 된 기록이 정말 있단다. 오늘도 재밌었어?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